SEO라고 들어보셨나요? 인스타, 유튜브, 블로그, 쇼핑몰까지. 온라인 쪽에 건물주, 온라인 쪽에 땅 따먹기를 할 때는 SEO라는 게 중요합니다. SEO라는 거는 강남 땅, 예를 들어서 뭐 도로 이면의 땅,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가능한 상품을 올릴 때 많이 노출되는 게 SEO의 첫 번째예요. 첫 번째가 어떤 콘텐츠는 첫 번째가 최신성이고, 두 번째가 많은 사람들한테 조회수를 받느냐, 세 번째가 유튜브는 시청 시간이고, 나머지 플랫폼은 계류 시간 혹은 구매 전환율이에요. 보통 인스타 같은 경우는 어떤 도구를 활용하냐, 리튼이라는 AI 도구, 제미니라는 AI 도구가 있습니다. 해시태그만 잘 정하면은 인스타에서 노출률이 올라가요. 물론 컨텐츠에 대한 퀄리티도 줘야 되겠죠. 두 번째, 유튜브 같은 경우 보통 BBDQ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해시태그를 추천해주거든요. 유튜브도 제목이 가장 중요하고 해시태그가 중요하고 중간에 메타 태그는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목 설정을 유튜브는 쇼핑몰이랑 틀리게 뭐냐면은 쇼핑몰은 다른 사람의 쇼핑몰에서 구매가 일어나는데 쇼핑몰에 구매가 일어나지 않아요. 경쟁 강도가 있지만은 유튜버라는 건 상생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비즈니스 채널인 제 채널과 다른 채널 있잖아요. 잘 나가는 해외 구매대행 쇼핑 유튜버 같은 경우 저랑 경쟁 관계가 아니라 거꾸로 상생하는 관계예요. 다른 채널, 정치 채널을 뺏어오고 게임 채널을 뺏어오고 먹방 채널을 뺏어오는 거거든요. 비즈니스 채널은 상생 관계로 유지가 됩니다. 제목 같은